필요하게.
잠깐만.
꼬라빠까 뻔빠카 뻔빠카. 근데 사실 나는 여기를 더 좋아해.
뭐야? 나! 제발. 아, 살려주세요, 진짜. 진짜 죄진 게 없거든요?
화이팅 화이팅.
이건 내가 먹는. 오케이.
전방에 사람 없음.
뭐야? <laughs> 뭐야? 나 형체를 못 봤어. 뭐 싸, 싸우는 건 봤는데? 아, 님 드세요. 나 안 먹어. 어. 야, 못 뛰어다녀요, 고라니.
기분 탓. 피채는 중. 하나 더 있어 거기.
바로.
필요하게.
잠깐만. 여기 개 많다. 잡으러 가자.
싸우러 가자.
잡으러 가자. 개피. 다 개피네. 지금 피가 없어가지고 저기. 죽어! 이 뭐야? 내 나이.
우야야야야야. 우야야야야야. 나 탄창 개많음. 팜.
어, 감사. 또, 또? 피가 없는데. 일단 그냥 가. 이야. 또 뭐? 어, 야, 보갑이다. 하나. 살려주세요. 총알이 없어요. 개피야! 얘 좀, 얘 개피인데. 도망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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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갑인데.
먼저 도와줄게.
안에 하나.
어!
Enemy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나 바지.
Great, the ring is close. Less than. Took out an enemy.
일로 오세요.
이거 올 생각 절대 안 하는데.
Don't worry, I'm here. Only thirty seconds left on the clock. The ring is close.
안네?
왜 안 오지? 살리세요.
오케이. 미안하다. 내가 널 못 봤다, 친구야.
올 생각이 없구만. 파가 뿌려놓음.
Body shield here. Level two.
나 sorry sorry sorry.
나 이미 왔는데 일로.
미쳤다. 그래서
내가 와슈.
야, 다운. 하나 더 올라감. Nice. 아, 좋아요.
Recharging shield. Eliminated the whole squad. Exciting. Repairing.
툭. 찍.
님 나 몇 킬이게?
어, 글쎄요. 한 오 킬 하지 않았을까요?
십일 킬이요.
올, 좀, 좀 하시네.
와르짱.
어, 방금 귀, 귀여운 척 하신 거예요?
와르짱 뭔지 몰라요?
아니, 아는데.
음. 뭐요?
오케이.
뭐요?
그럴 수 있지.
뭐요? 와르짱. 가자.
약간 그, 아, 나, 나 까파가 왜 이래? 까파 상태 왜 이래? 아, 무슨 약간 카페
요 왔어 바로. 소방차의 빨간불은 멈추지 않는다고 보이. 예, 사워요. 사워요 사워요.
갈게요. 거기다 이거지? 좋아, 좋아. 어, 여기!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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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여기도 있고.
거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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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기
거기, 거기.
여기 저기 여기 여기 저기 저기 저기. 우린 들어가면서 싸우자.
여기.
음.
어, 내 앞에 있다. 내 앞에. 핑, 핑 찍은 데 근처. 어. 여기 아래도 있고, 위에도 있고. 쏴도 됨?
뭐야? 쏘세요.
안 돼. 나 봤네.
Let out a zip line.
저는 딴 데로 감.
아, 근데 너무 많다.
넌 올라완서.
와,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보고 있어 보고 있어.
왔어, 왔어. 피해, 피했어.
신대루.
Enemy down.
이게 뭐 너무 들어가면 절대 안 돼.
포탈 땄어.
이거 완전 양각이에요. 들어가면.
씨발, 나 폭 맞았다.
아, 어디 괜찮아.
어, 여기 딴 팀.
가는 중, 보는 중.
와, 나 죽을 뻔. 아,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
오세요, 오세요.
우리 위에 밀자. 아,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나 죽어.
어디로 밀게?
아래로 밀자. 고고고.
바로 아래. 어? 다 잡혔네.
가는 중.
잡고. 하나 어디 갔어? 뭔가 멀리서 뭐
저도 딴 팀. 위에도 있어. 우리 들어가야 돼.
오케이, 가는 중.
와, 나 저걸 못 맞잡네. 오른쪽으로 들어가자.
또 차이.
들어가, 들어가, 들어가.
오른쪽에? 얘 왜 맞았냐? 맞아. 나이스.
둘 다 반피씩.
올라갈게. 일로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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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일로와.
나 이거 나 죽어.
어? 아들.
와, 살았다.
하나, 나한테 뚝 까먹고 뺐어.
나 이거 나, 나 못 도와주나? 나 죽어, 이거.
잡아.
나 셀로 채워야 돼.
하나 더?
애들 온다.
어디?
아, 저 끝에.
아, 멀어, 멀어, 멀어.
나 셀로 피 채워야 돼.
아, 이거, 이거 먹으세요. 나 이거 떨궜어요.
뭘 따고 왔는데.
그, 큰, 큰, 큰 주사기.
우리 뒤에 배너도 먹고 와야 돼.
아, 배너?
음.
일단 피 빨고. 얘 라라 피 채우고 있나? 이거 뒤에 있을 텐데.
이건 내가 잘 먹을게.
아, 세트 두 명. 나 배터리 없다, 아예.
Giving my shields a recharge.
나 배, 아 배터리 하나 있는데 일단 이거 얘 캐피 라라 캐피. Nice.
Wow, looks like that was the last one of the squad.
싸운다 애들.
얘, 얘 배터리 있는데?
옆에. 어? 어 뭐야 미라지구나.
원 옆에.
오케이. 아니야 여기 여기부터
따라와봐. 밀게.
하나 잡고. 어디 갔어? 아 개피. 안돼 지하로 하나 들어갔어요.
오케이.
Proximity.
로바 컷. 내 앞에 개싸운다.
가자 가자 가자. 어 됐어.
We're doing great. Only two other squads remain.
뭐야 벌써 이거밖에 안 남았어?
피 채우는 중.
Recharge.
야, 파가 뭐가 깼어? 아 빨갑이 하나?
Enemy taken down.
보고 있긴 해.
Nice. 들어와.
More enemies down.
이 근처 이 근처
여기 뒤.
Contact with target.
여기.
얘 회생인가 본데. 그냥 일로 와봐. 그냥 일로 와봐. 응, 그냥 일로 와봐.
나 못 도와줘 지금. 나 죽어 나 죽어
에이씨. 님 죽겠다.
나 죽어영. Bye. 날 버리고 가. 가.
Bye.
나는 괜찮아.
Bye.
어 살릴 수. 아 아 아 아니야 못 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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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못 살려. 이거 죽어요 죽어 죽어.
응.
가 가 가.
그럴 것 같긴 해.
이거 나까지 살렸다.
이런. 없다.
어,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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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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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이.
그냥 일로 오지 바로. <laughs> 싸우지 말고. 애들이 포탑 타고 도망가길래.
나 같은 팀인 줄 알았어.
같은 팀인데 뭐지? 굳이 그거 우리 어차피 들어가야 되는데 싸울 필요 없긴 했어.
원을 못 봤어. 아, 오 하나 살리네 와중에. <laughs> 나는 아카군 나는
음, 배너 먹어놨잖아. 응, 없어. 그런 거 없어. 이걸 안 오네.
얘도 몇 명 없나?
글쎄요.
어디 숨어 있을까?
오. 고급 뭐. 오.
떠버렸다.
나와 버렸다.
그총 나와버렸다.
이거 잡으면 이십 킬이시네.
두 명만 잡으면 이십 킬.
유하! 미리 유하!
어허, 그 발언 이십, 이십 킬 못함.
아, 아.
<laughs>
어, 왜 살리셨어요? 그러면은.
한 명 남았을 듯. 아, 근데 이렇게 숨어있는 거 보면 진짜 한 명 남은 것 같은데.
네, 가끔씩 이제 존버하는 친구들 있잖아.
음.
저러면서도. 어, 이렇게 올라갈 수 있어.
어디 있을까요? 알아맞혀 봅시다. <laughs> 릿 그레문 아로마 립 빰빠바바바빰빠바빰빠바밤 빠바바바바밤.
Climb time.
아, 저거 어딨어?
Inside.
어디 있어? 왜 안 오지?
딤섬, 딤섬 먹어보고 싶다.
딤섬? I like dim sum. Hey, where are you going? 오씨. 이래놓고 자살하는 게 아닐까?
에이, 설마.
자기장에?
그럼 이미 죽었지.
아니, 마지막까지 살고 자살하려는 게 아닐까?
흠. 사운드 들린 것 같은데 방금.
못 들었어.
The map says not all of us are inside the next ring.
오른쪽에. 아님 말고 먹고 그리플 써서 올라옵시다. 실내의 도약.
사운드가 말해.
어, 사운드. 오, 어dim?
좋됐다.
하나 같은데 그냥? <laughs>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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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아.
<laughs> 하나네.
<laughs>
바퀴벌레 컷!
이십 킬 깔끔하게 유하.
You are the Apex Champions.
유하.
근데 유아라고 하기에는 좀 딜량이 딜량 실화입니까?
킬만 이십 킬. <laughs>
그렇게 많이 싸웠는데?
그럴까. 근데 뭔가 때리면 다 죽긴 했어, 애들이.
음.